고공행진을 이어가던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난달엔 다소 꺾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축산물과 유가가 안정세를 찾았기 때문인데요. 아직 안심하기는 이르다는 분석입니다. 이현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농산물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재배 면적이 늘어나며 공급은 지난해보다 증가한 반면 수요는 경기 침체로 줄었기 때문인데 배추는 가격이 지난해 절반 가까이 떨어졌고 무와 토마토, 돼지고기 등도 값이 많이 하락했습니다. 고추와 쌀값 등도 소폭 상승에 그쳤습니다.
옛날에는 한 칠, 팔천 했는데요. 지금 한 삼천오백 원, 사천 원. 요즘은 좀 많이 떨어졌죠.
한때 리터당 이천 원을 웃돌던 울산의 주유소 휘발유값도 최근에는 리터당 천육백 원대로 하락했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 조사 결과 지난달 울산의 소비자 물가는 일 년 전보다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 한 달 전과 비교하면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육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기도 했는데 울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 퍼센트대로 내려앉은 건 지난 사월 이후 칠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하지만 농산물이나 유가와 달리 서비스 요금은 여전히 상승세가 가파릅니다. 도시가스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전기료 십팔 점 육 퍼센트, 보험료 십사 점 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각각 기록했습니다. 음식 숙박비도 많이 올랐습니다. 더구나 내년에는 택시요금 등도 줄줄이 인상이 예고돼 있습니다. 일부 원자재 가격이 하락세로 돌아섰지만 서비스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고 경기 둔화도 가시화되고 있어서 서민 경제에는 여전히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